그 일 주택자는 양도세가 아예 안 나오지 않나요?
그렇죠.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양도소득세가 안 나옵니다. 그런데 일단 비과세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졌어요. 예전처럼 주택 한 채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보장되는 시절은 이제 끝났다 라고 보시면 돼요.
아,
일단은 비과세 관련돼 있는 부분부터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비과세 요건에 대한 변화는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이 핵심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을 기점으로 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데, 그 이전에 주택을 구입한 사람들은 그냥 이 년 이상 가지고만 있으면 비과세가 되는데, 팔 이 대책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한 사람들은 일단은 이 년을 살아야 된다라고 어, 요건을 강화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어, 비과세 요건에 이 년 거주 요건이 추가됐다라는 것. 두 번째는 어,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대책의 요건이 하나가 또 추가가 됐는데, 우리가 주택 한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주택을 구입을 해서 이 주택이 된 경우에 유예기간이라는 게 있죠.
음, 음,
현행 법률상 어, 유예기간 이내에 주택을 팔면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비과세가 가능한데, 그 유예기간이 어, 현행 법률은 삼 년입니다.
음,
그런데 어, 구일삼 대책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구입한 주택은 그 유예기간이 삼 년이 아니라 이 년으로 어, 줄어들었죠.
음,
그리고 이번 대책에 또 추가가 된 게 있죠. 이제는 일시적으로 추가적으로 주택을 구입하면 일 년 이내에 또 그 집에 직접 입주해야 된다라는 요건까지 또 들어갔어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일단 좀 다소 복잡해졌다라는 거예요.
그러면 이제 일 주택 갖고 있는 이제 갭 투자자들, 실거주하지 않는 갭 투자자들은 좀 피해가 있을 수 있겠네요.
피해가 있을 수가 있고, 어, 특히 우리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 이후에 취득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거주 요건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갭 투자한 사람들은 비과세 받기가 좀 어려워졌다라는 거고, 다만 팔 이 대책 이전에 갭 투자하신 분들 있죠.
음,
갭 투자해서 주택을 구입한 사람들은 어, 거주를 하지 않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.
음,
비과세가 보장이 됩니다. 다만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는 게 이 년 이상 거주해야 세금이 줄어든다는데요 라고 이걸 많이 혼동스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, 구분해야 될 게 있어요. 비과세가 되는 것과 어, 일 세대 일 주택이면서 고가주택인 경우는 좀 구분해야 됩니다.
음.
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 이전에 구입한 사람들은, 그리고 매각할 때 그게 구억 원이 넘지만 않는다라면 완벽한 비과세가 됩니다. 거주를 하지 않더라도. 그러니까 이분들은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다만, 예, 항시 다만이 중요하잖아요. 그렇죠?
다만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 이전에 구입했다 하더라도 만약에 그 집이 구억이 넘는 고가주택에 해당이 되면 이번 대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팔 대 구억 이상이면.
팔 대 구억 이상일 때.
음.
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이면서 구억 초과하는 고가주택일 경우에는 이번 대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다. 그러면 어떤 영향을 받느냐?
음.
사실 현행 세법에서는요, 일 주택이기만 하면 고가주택이어도 양도세 부담이 별로 안 나와요.
음.
왜냐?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 구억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양도세를 계산하고, 그리고 그 구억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양도세를 계산할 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일 년당 팔 퍼센트씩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해줘요.
음.
두 가지 요인, 구억 초과하는 부분만 과세한다. 그 다음에 구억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일 년당 팔 퍼센트씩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. 이, 이게 핵심이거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일 주택만 가지고 있으면 사실 매각 금액이 이십억이 되건 삼십억이 되건 양도세가 일억을 넘지 않아요. 조금밖에 안 나옵니다.
음.
이 혜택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런데, 어, 이번 대책에서는 이 요건을 조금 더 강화를 했는데, 우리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계산할 적에 거주해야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, 어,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거주 요건을 강화했어요.
음.
참고로 지난 대책에서도 거주 요건을 추가해서 강화시킨 게 있었어요. 기존에 우리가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계산할 때 이 년을 살아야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팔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제도가 기존에도 있었어요. 그런데 이번 대책에서는 어떻게 바뀐 거냐? 단순히 이 년 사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년 이상 살고 보유기간과 거주기간을 나누어요.
음.
그래서 보유기간당 일 년당 사 퍼센트, 거주기간 일 년당 사 퍼센트.
음.
그러니까 기존에 우리 일 년당 팔 퍼센트를 거주와 보유를 이렇게 스플릿하는 거예요.
그럼 거주를 하지 않고 보유만 십 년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사십 퍼센트밖에 공제를 못 받게 되는 거예요.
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. 이천이십 년부터는 기본적으로 이 년 이상 거주해야만, 어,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많이 늘어나는 건데, 거주를 이 년조차 하지 않았다.
음.
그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일 년당 이 퍼센트예요.
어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년 이상은 보유를, 거주를 해야만 돼요.
음.
그리고 나서, 어, 이 년 이상 만약에 거주를 했다면 보유기간당 일 년당 사 퍼센트, 그 다음에 거주기간당 일 년당 사 퍼센트씩 두 개를 결합해서 계산하도록 돼 있어요.
음. 음.
그러, 그러니까 이게, 어, 어, 이게 물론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계산하는 걸로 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매각할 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팔십 퍼센트까지 맥시멈으로 받으려면 결국 거주도 십 년을 해야 된다는 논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.
어, 예전처럼 이 년만 할 수는 없, 그렇게 해서는 안 나온다.
아, 그렇습니다. 이 년만 가지고는 안 된다.
음.
그래서 혹시 지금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, 나는 이미 이 년 이상 보유, 거주했어. 난 이미 이 년 이상 살았어 라고 생각하면서 아, 나는 이미 면제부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.
그럼 실거주 목적으로 어떤 주택을 매입하는 것도 이제 정부에서 어떤 하지 말라 이런 사인으로 볼 수 있겠네요.
실제 거주만 한다면 괜찮은 거죠.
음.
실제 거주만 한다면. 그런데 이제, 어, 실제 거주한 기간이, 어, 그 기간에 따라서 그 혜택을 조금 더, 그 인센티브를 더 많이 주겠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보유기간과 거주기간이 같은 게 가장 좋은 거죠. 그러니까.
음.
그렇죠? 그래서 만약에 단순히 보유기간은 상당히 긴데 거주기간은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된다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주택을 매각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. 이런 분들이라면 내년 이천이십 년도까지 매각하는 게 좋겠죠.
음.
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확실히 달라지기 때문에.
달라지니까.
예.
음. 그러면 이제 정부가 지적한 것처럼 뭐 전세를 끼고 사거나 뭐 대출을 무리하게 받아서 살지도 않는 집에 사지 말라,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네요.
음. 그런 메시지가 되겠죠. 다만 여기서, 어, 중요한 게 있어요. 어, 우리가 비과세를 판단할 적에 요건하고는 좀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비과세가 된다면 사실상 구태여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문제가 되는 건 고가주택일 때만 문제가 되는 거니까 구억 원이 넘지 않는다라면 비과세 요건만 갖추면 되기 때문에 무조건 거기에 들어가 살아야 된다.
음. 음.
이런 건 필요 없어요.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 이후에 구입한 거는 이 년만 거주하면 비과세 되고 그 이전에 구입한 거는 거주하지 않더라도 완벽한 비과세가 된다고 그랬죠. 구억만 넘지 않으면 고가주택이 아니니까 완벽한 비과세가 되죠. 그러니까 그 경우에는 반드시 들어가 살아야 된다. 이건 아니거든요.
음.
결국 일 주택이면서 고가주택일 때에 해당되는 사항이니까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만, 음. 음. 네, 그럼 이제 보유세가 오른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뭐 얼마가 오르는 건가요?
네. 강남구의 어, 은마 아파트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현재 시세 가격 기준으로 보면은 이십삼억 오천 정도로 돼 있고 공시가격이 십칠억 육천으로 대략, 어, 공시가격이 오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고 가정했을 때 주택 딱 한 채만 가지고 있을 때 재산세와 종부세는 육백이십구만 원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. 이게 지금 보유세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로 좀 예측이 됩니다. 집 딱 한 채 가지고 있을 때 기준이고요. 서초구에 있는 아크로 리버파크, 예, 이게 시세가 지금 대략 한 삼십사억 정도 되고 공시가격이 이십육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형성됐을 때, 어, 공시가격이 대략 한 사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라는 걸 가정을 했을 때 한 채만 가지고 있을 때 재산세, 종부세 합계만 음. 계산하더라도 천육백팔십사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
네, 이 복잡한 세금, 오늘도 이제 세금 마법사 원종훈 세무사님 모시고 해석해 봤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